어미야오 주 천주여 당신 제대 앞에 앞뒤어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며 서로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곧바로 갈릴레아 주변 모든 지방에 두루 퍼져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가난하지만 성실하게 가정을 꾸려온 육십 살 동갑내기 부부가 회갑을 맞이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이 부부에게 나타나 각자 소원 한 가지씩을 말하면 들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먼저 아내가 말했습니다. 하느님, 저는 지금까지 여유가 없어서 여행 한번 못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세계 성지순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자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며 세계 성지순례를 시켜주셨습니다. 이번에는 남편이 소원을 말했습니다. 하느님, 저는 저보다 삼십 살 어린 여자와 사는 게 소원입니다. 그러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느님께서 그 남자를 구십 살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이 유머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받은 하느님의 축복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요즘 갑질한다는 소리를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들어보셨어요? 네. 무슨 말인가요? 이 힘을 가진 갑이 그 힘이 없는 약한 을에게 을의 인격을 무시하고 함부로 말하고 잘못된 권위로 성패를 부리는 그런 사회적인 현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정선거로 권력을 얻은 현 정권과 그 권력에 편승한 이들은 그 잘못된 권위로 때로는 함부로 말하면서 국민에게 갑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릇된 권위로 하는 말은 누군가에게 공포와 또 억압, 또 두려움도 주고 대화와 소통을 어렵게 하고 개개인의 삶을 위축시키고 단절시킵니다. 그래서 요즘은 말을 할 때도요, 어, 위축돼서 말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릇된 권위는 독재 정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공자는 군자가 덕과 예로서 교화를 통한 정치를 통해서 질서를 회복해야 하고 태평한 세상을 이루는 것이 참된 권위라고 말합니다. 이런 참된 권위가 중에 오늘 저는 예수님의 권위 있는 말씀에 관해서 강론하겠습니다. 강론하기 전에요, 이번 금요일 날 오후에 오랜만에 갑자기 산에 가고 싶었어요. 저녁 미사가 있지만. 그래서 차를 몰고 원효사로 올라가서요. 원효사에 차 놔두고 토끼등으로 올라가지고 거기 토끼등을 걸어가는데 이제 거기서 해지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제 걸어서 토끼등까지 걸어서 갔다가 왔는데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 산에서 이 경치를 보면서 이 걸어가면서 그래서 즐길 수 있는 일은 길이 있기 때문인데 길이 없으면 잠깐 즐길 수밖에 없죠. 그죠? 불안하니까. 안전하지 못하면 길이 있기 때문에 안전함을 느끼면서 여유있게 돌아옵니다. 내 인생의 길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신앙의 길, 예수님께서 주신 이 신앙의 길을 따라가지 않았더라면 나의 인생은 잠깐 즐길 줄 알아도 우리 영혼은 얼마나 불안할까. 우리 영혼은 우리 인생이라는 이 길을 어, 그렇게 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바라보면서 그 길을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영혼의 정말 지혜의 그런 스승이시고 우리의 교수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우리에게 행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 선포의 무대를 갈릴레아 지방으로 정하셨는데 그 중심지가 오늘 복음의 배경이 되는 카파르나움입니다. 세례자 요한이 주로 남부에서 그의 사명을 수행했다면요, 예수님, 세례자 요한이 증언했던 예수님께서는 북부에서부터 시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카파르나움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셔서 대중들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대단한 권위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놀라고 감탄했으며 특히 그분의 말씀 한마디에 악령이 무서워 도망치는 것을 보고 탄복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행동으로 옮겨지는 힘이 있었습니다.
옛날 율법학자들은 성경에 대해서 많은 지식과 훌륭한 견해를 가지고 있어서 백성들은 율법학자들의 말이라면 무조건 믿고 따랐습니다. 이게 율법학자들에게 권위가 생긴 것이죠. 누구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그러나 세월이 지날수록 그들의 권위가 쇠퇴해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도대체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은혜와 삶의 의미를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말로 억압과 두려움과 속박만을 주는 갑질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서 생전 느껴보지 못했던 하느님의 사랑이 넘쳐 흘렸고 복잡하고 막연하기만 했던 하느님의 율법 안에서 그들은 하느님을 만나고 체험할 수 있었으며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깨닫게 되었고 그분의 일치된 언행을 통해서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이 자신들에게 얼마나 크고 풍성한지를 가까이 느끼고 체험하게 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려면 그 사람의 말을 들어봅니다. 사람은 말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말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을 고스란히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정직한 사람의 말은 단순하고 솔직합니다. 위선적인 사람의 말은 교활하고 가식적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깊이 헤아리고 멀리 내다봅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말은 피상적이고 즉흥적입니다. 이기주의자의 말은 거만하고 냉정하며 자기중심적으로 말합니다. 자기를 비운 사람의 말은 겸허하고 너그러우며 다른 사람의 말도 들을 줄 압니다. 자제할 줄 아는 사람의 말은 고상하고 신중합니다. 자제할 줄 모르는 사람의 말은 경박하고 수다스럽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말에는 그 사람의 마음과 의도가 그대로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말은 똑같은 말이라도 누가 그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하는 말은 같지만 그 말에 담겨 전달되는 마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의 감복시키는 절대적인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 권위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사람을 성화시키는 사랑의 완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그 권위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의 것이 모두 그 사람의 것이 되었습니다. 하느님의 생명은 그 사람의 생명이 되고, 하느님의 지혜는 그 사람의 지혜가 되며, 하느님의 사랑은 그 사람의 사랑이 됩니다. 하느님의 평화는 그 사람의 평화가 되고, 하느님의 기쁨은 그 사람의 기쁨이 되며, 하느님의 영광은 그 사람의 영광이 됩니다. 주님의 말씀에 하느님의 마음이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서 마음 깊이 감복하며 새롭고 놀라운 권위를 느꼈던 것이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그분의 말씀이 그분이 지니신 진리와 사랑의 깊고 선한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악한 사람은 한없이 선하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죄를 버리고 하느님께 마음을 돌이키는 사람만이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변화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말에는 변화의 힘이 있습니다. 선한 사람의 말은 남을 선하게 하는 힘이 있고, 악한 사람의 말은 남을 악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 거 체험해 보지 않으셨어요? 누군가 선한 일을 해서 감동적인 말을 하면 마음이 뭉클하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악한 말을 할 때 내 마음도 악해집니다. 그것을 듣는 내 마음도 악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한 사람을 되도록 피해야 합니다. 선한 말을 받아들이면 우리의 마음이 선해지고 악한 말을 받아들이면 우리 마음이 악해지기 때문이고, 그래서 선한 사람은 선한 말을 받아들이고 악한 말을 배척합니다. 반면에 악한 사람은 악한 말을 받아들이고 선한 말을 배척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배척했던 것입니다. 여기에 오신 우리 교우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그 세상에서 가장 선한 말을 들으러 오셨잖아요. 그러면 선하신 분입니까? 악한 분입니까? 선한 분이니까 왔죠. 성격은 어떤지 몰라요. 성격은 어떤지 모르지만 선하게 살려고 오셨습니다. 영어로 권위라는 말은 authority라고 합니다. 오라는 말은 늘리다, 증가하다는 뜻이에요. author라는 말은 자라게 하는 사람, 성장하게 하는 사람이고요.
그러면 authority라는 말의 뜻은, 권위라는 말은 자라게 하는 사람의 힘, 성장하게 하는 사람의 그 무엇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참된 권위는 바로 하느님의 힘에서부터 누군가를 하느님과 그 선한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고 자라게 하는 힘입니다. 성경에서 그러면 그 하느님의 힘을 가지신 분이 누구셨어요? 누구였어요? 누구예요? 헤로데 왕이에요? 누굽니까? 마, 말씀 안 하신 분들은 겸손하신 분들이죠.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렇죠? 당연합니다. 그죠? 오늘 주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으로 사람을 살리시고 서로의 만남과 대화를 회복시키시고 사람에게서 마귀를, 악령을 추방시키시고 인간으로서 존엄한 완성을 향해서 정말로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참된 권위의 말씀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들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감동이 있고 권위가 있고 사랑이 있고 실제로 보여지고 느껴지는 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살아라 하는 충고 곁에는 열심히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자상함이 필요할 것이고, 공부 좀 해라 하는 부모의 충고 곁에는 따뜻한 가르침과 격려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부모의 권위가 드러납니다. 비단 남에게 하는 충고의 말에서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말할 때도 그렇습니다. 잠시 우리 자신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나의 말이 실제로 보여지고 느껴지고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나에게 무엇이 필요할까? 나의 말에는 무엇이 담겨 있어야 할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진실한 마음의 권위를 가지고 우리 주변에서부터 더러운 영들에서 비롯된 그런 말, 그런 말들을 추방하고 타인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을 삼가하고 상대의 입장을 먼저 헤아려보며 존경과 배려를 통해서 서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사랑의 권위가 흐르도록 서로에게 노력하면서 힘차고 신명나는 가족 공동체, 교회 공동체, 사회 공동체를 만들어 갑시다. 아멘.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히진호와 보좌주교 시몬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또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말씀 따라서 살아가시면서 행복하시고 주님의 은총 많이 받으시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강복드리겠습니다. 이런 제대초 이렇게 또 봉헌해 주시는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찬양성가는 이 번 삼 절까지입니다.
구주의 찬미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느님 크시.